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쌤입니다. 오늘은 원어민이 아니면 쉽게 쓰기 힘든 표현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여러분 40만 구독자가 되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아니, 40만이라니 이건 말도 안 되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감사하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고요. 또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진짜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걸 해보는데 길벗 출판사에서 감사하게도 우리 40만 구독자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열어주셔서 제가 그 이벤트에 대한 정보는 영상 끝에 좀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without further ado, let's dive right in. 첫 번째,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영화 탑건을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 탑건을 두 번이나 봤어요. 근데 그 탑건 중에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이렇게 탁 나오더라고요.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근데 여러분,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이거는 내가 실질적으로 쓰지는 못하더라도 뉘앙스 정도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 표현이 쓰일 때가 상대를 처음으로 만났을 때 초면에 쓰이기 때문에 아니 우리 첫인상부터 pardon me를 외치면 좀 그렇잖아요. 일단 precede라고 하면 뭐 선행하다, 앞서다, 우선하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Your reputation precedes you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오기 전부터 당신의 reputation, 명성이 먼저 앞섰다. 상대가 오기 전부터, 상대를 만나기 전부터 상대의 명성부터 접했을 정도로 명성은 익히 들었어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얘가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Duran.
여러분, 이건 결국에 I heard a lot about you. 요거의 그냥 최고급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 nice to meet you의 최고급형 How nice to make your acquaintance. 당신과 acquaintance가 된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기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How nice to make your acquaintance. 이것처럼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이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쓰지는 못하더라도 뉘앙스 정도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말씀 많이 들었어요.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Your reputation as a dancer precedes you.
근데 여러분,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그리고 I heard a lot about you 이거는 좋은 말을 들었을 때도 쓰지만 안 좋은 말을 들었을 때도 쓰잖아요. 그래서 native한테 이제 처음 만났을 때 I heard a lot about you 라고 하면 약간 농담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Well, I hope you didn't hear anything bad. 나쁜 말을 들으신 게 아니길 바래요. Well, I hope you didn't hear anything bad. 그래서 내가 상대에 대해서 되게 좋은 말만 많이 들었다는 걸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뭘 쓰라고 했었죠? 누구누구 speaks highly of you. 뭐 Sarah speaks highly of you. Everyone speaks highly of you. 이렇게 speak highly of 요거를 쓰는 거. 아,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들었어요. 누군가가 너를 되게 높게 좋게 생각하더라고요. Speaks highly of.
He speaks very highly of you.
근데 여러분, speaks highly of 이 현재형 동사를 쓰면 반복되는 일상의 패턴, 늘 좋은 말을 많이 한다. 이렇게 좀 강조하는 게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쓰고 싶다. 그러면 Sarah spoke highly of you. 이렇게 그냥 과거로 쓰시면 돼요. 세라가 좋은 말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Sarah spoke highly of you.
Frank spoke very highly of you, Doug.
근데 여러분, 사실 영화 탑건에서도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여기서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Your reputation precedes you. 이게 쓰였을 때도 상대에 대해서 되게 좋은 얘기를 들었다는 것보단 상대가 좀 사고뭉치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는 그런 뉘앙스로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긍정적, 부정적 이 상황에서 둘 다 쓰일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표현으로 move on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제가 일단 영상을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듣자마자 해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ooks like we pulled it off.
여러분, 저는 native는 입에 달고 살지만 우리는 은근 쉽게 못 쓰는 그 동사 중에 하나가 pull off라고 생각해요. 이 pull off는요, 그냥 무조건 외워주시고 여러분 걸로 이렇게 체화시켜줘야 될 정도로 진짜 많이 쓰는 기본 동사인 것 같아요. Pull off, 힘든 걸 해내다, 성사시키다. 사실 이 pull off는 너무나 중요해서 제가 here and there 여기저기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 pull off가 상대가 약간 좀 소화하기 힘든 그러한 의상이나 스타일, 약간 뭐 청청 패션이나 뭐 무지개색 뭐 헤어스타일 염색처럼 약간 소화하기 힘든 그러한 의상이나 스타일을 멋지게 소화했을 때도 쓸 수 있지만
You can pull this off?
Ooh, definitely.
뭐 소화하기 힘든 의상을 멋지게 소화할 때 쓴다. 이거는 현실적으로 쉽게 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 pull off를 쉽게 쓸 수 있는 상황은 상대가 뭔가 힘들거나 약간 좀 무리라고 생각한 거를 해냈을 때, 그때 wow, you pulled it off. 야, 이 힘든 걸 너 해냈구나. Wow, you pulled it off.
I don't know how you did it, but you really pulled it off in there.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오늘 pull off 얘랑 확실히 정붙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문을 좀 다양하게 들어가 볼게요. I can't believe you pulled this off so quickly. 아니, 이 힘든 걸 이렇게나 빨리 해내다니 믿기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약간 시간상 뭔가 무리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뭐 일이나 작업. 그러니까 나는 약간 이거를 해내려면 상대에게 한 일주일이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상대가 3시간 만에 해낸 거예요. Wow, I can't believe you pulled this off so quickly. 아니, 이 힘든 걸 이렇게나 빨리 해내다니. I can't believe you pulled this off so quickly.
I can't believe you pulled this off so quickly.
또 Do you really think you can pull that off? 진짜 그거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해? Do you really think you can pull that off?
Do you really think you can pull that off?
또 How did you pull that off? 아니, 이 힘든 걸 어떻게 해낸 거야? 어떻게 이걸 성사시킨 거야? 어떻게 가능케 한 거야? How did you pull that off?
No, really, how'd you pull it off?
그래서 정말 힘든 걸 해내다, 성사시키다, 가능케 하다의 pull off. 이것도 확실히 정붙여주세요. 자, 그럼 세 번째로 move on 해볼 건데요. 세 번째도 제가 영상부터 먼저 들려드릴 테니까요. 아, 이건 뭐 다 아는 단어라서 자막을 깔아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들어보시고 해석해 주세요.
I'll take that into account.
여러분, I'll take that into account. 이것도 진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동사인데요. Take into account 이라고 하면 뭐뭐를 고려하다, 참작하다, account, 계산에 넣는 거예요. I'll take that into account. 근데 우리가 고려할게 라고 하면 consider 이것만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I'll take that into account 요거는 take into consideration 하겠다는 거예요. 그 부분도 내가 고려할게, 계산에 넣을게, 참작할게. 이 말은 우리가 많이 쓰는 일상 표현이니까 I'll take that into account. 여러분 이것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Yeah, no, I get that. And we will take that into account.
Did you take the additional expenses into account? Additional expenses, 부가적인 추가적인 비용도 계산에 넣은 거야? 그러니까 상대가 뭐 차를 구매하는데 차값만 딱 생각하는 거예요. 차값만 생각하면 안 되는데 뭐 보험비도 생각을 해야 되고 기름값 이렇게 부가적으로 드는 그러한 비용들이 있잖아요.
Did you take the additional expenses into account?
Did you take the additional expenses into account? 그러니까 너가 계산을 할 때 additional expenses, 추가적인 부가적인 비용도 계산에 넣은 거냐, 고려한 거냐. Did you take the additional expenses into account? 또 I've already done the math. Do the math 라고 하면 계산을 하는 거죠. I've already done the math. 내가 이미 다 계산해서 and I'm taking everything into account. 모든 거를 다 고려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내가 이미 다 계산해 봤고 모든 거를 상황에 있는 걸 모든 거를 다 고려하고 있는 거다. I've already done the math and I'm taking everything into account. Do the math. 계산해봐. 이것도 많이 쓰는 idiom인 것 같아요.
I done the math. Checks out.
또 상대가 나에게 무슨 조언을 해줬을 때 I'll take the advice into account. 너가 해준 그 조언도 내가 고려할게. I'll take that advice into account. 자, 근데 I'll take that advice into account. 요게 나온 Gilmore Girls에서 나온 영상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Life isn't fair, and the sooner those kids learn that, the better.
여러분, 여기에 the sooner the better 요게 나와가지고 여러분께 살짝 remind 해드리고 싶었어요. 삶은 공평하지 않다. 그리고 삶이 공평하지 않다는 사실을 그 애들이 빨리 뭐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더 좋은 거다. 근데 요 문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이거 중고등학교 때 외웠잖아요. 이거 쉽게 쓰는 법 우리 간단하게 다시 한번 리뷰해 볼까요? The sooner the better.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이거 언제까지 필요해? The sooner the better. 아니, 뭐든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또 the cheaper the better. 싸면 쌀수록 더 좋지. 아니, 1,000원이라도 더 싸면 좋잖아요.
The sooner we start, the sooner we finish.
하나 더. The more the merrier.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지. 나도 같이 술 한잔 마시러 가도 돼? Is it okay if I join you? Of course, the more the merrier. 그럼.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The more the merrier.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그 merry.
Of course. The more the merrier.
아무튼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이거 쓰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상에서 마구마구 써주세요. 자, 그럼 다시 take into account 요걸로 돌아가 볼게요. Well, I'll take that advice into account. 알겠어. 내가 그 조언도 고려할게. 생각하고 있을게. I'll take that advice into account.
Well, I'll take that advice into account.
근데 여러분, take into account 이거는 진짜 일상에서도 쉽게 쓸 수 있어요. Let's hit the road. 자, 우리 빨리 가자. 후딱 가다. 바닥을 치는 것처럼 후다다닥 출발하자. Let's hit the road. It's Friday. We need to take traffic into account. 아니, 금요일이잖아. 우리가 교통체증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고려해야 한다. Let's hit the road. It's Friday. We need to take traffic into account. 그러니까 교통체증도 우리가 계산에 넣어야 한다. 그래서 미리미리 출발해야 한다. We need to take traffic into account.
I'm taking traffic into account.
아무튼 take into account, 뭐뭐를 고려하다, 참작하다, 계산에 넣다. 이것도 진짜 많이 쓰이니까요. 정확한 뉘앙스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40만이 되었어요. 아니, 40만이라니 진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절 믿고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사실 구독자 이벤트를 한 번도 진행해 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걸 제가 진행하다니 뭔가 가슴이 뛰네요. <laughs> 아무튼 길벗 출판사에서 저의 작년에 나온 제 책 30권과 그리고 또 길벗 출판사에서 이거 제 책은 아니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신간 10권 이렇게 해서 40만 구독자 이벤트니까 30권 저의 책, 10권 이 신간, 이 40권을 저의 구독자분들께 증정해 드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40분을 추첨해 드리는 거죠. 근데 사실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 되게 조심스러웠던 게 뭔가 막 어렵게 가입하고 이렇게 막 오글거리는 응원 댓글을 써야 되고 이렇게 여러분께 번거로움을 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그냥 단순히 구글 폼으로 이렇게 작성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랜덤하게 이렇게 40분을 추첨해서 당첨된 40분들에게는 개별 연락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되게 쉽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이것도 구독자 이벤트에 포함된다 그래서 제가 미리 받아봤는데요.
되게 뭔가 꽉 찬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이 저자가 영국 분이신데 약간 책의 난이도는 있지만 약간 내가 뭐 happy나 sad나 뭐 upset 이런 기본적인 표현에서 한 단계 나아가지고 좀 다채로운 뭐 좀 원어민스러운 있어 보이는 표현으로 내 감정을 표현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책 전체도 다 약간 짝꿍 단어들, collocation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뭐 연관 표현들도 같이 외우기 되게 좋은 책이니까 제 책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이 책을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진짜 제가 되게 흥미롭게 생각했던 건 이 책 표지에 30만 구독자라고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 책이 나왔을 때 저의 구독자가 30만이었는데 지금 한 1년 됐거든요. 근데 10만 명 구독자분들이 저를 더 구독해 주신 거예요. 이거 정말 너무나 특별하지 않나요? 그래서 되게 overwhelming한 순간이었어요. 네, 아무튼 저와 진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절 믿고 공부해 주시는 만큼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저도 진짜 열심히 영상 제작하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아낌없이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 앞으로도 쭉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정말 언제나 고맙습니다. Bye guys!